아우, 추워. 아유, 아직 해도 뜨기 전인데 이른 겨울 아침에는 이 농부님들도 일은 없으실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일꾼이 필요하다고 하시니까 얼른 한번 가볼게요. 어, 어, 추워.
춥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한겨울, 동트기 무섭게 충남 논산으로 달려왔습니다. 이맘때 농촌은 바쁠 일 없는 농한기인 줄 알았는데요. 제 예상이 완벽하게 빗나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딸기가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오늘 새벽에 딴 겁니다. 저희들 다섯 시부터 나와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 아, 아침부터 새벽부터 딸기 수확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그날그날 따야죠. 소비자분들한테 최대한 신선한 딸기를 제공을 해야 되니까요.
음, 그러면 제가 오늘 일꾼이 돼서 딸기 수확도 하고 선별도 좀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네, 아유, 그럼 감사하죠. <laughs> 네네.
하우스 밖은 매서운 동장군이 찾아왔지만 여긴 향긋한 딸기 향이 가득합니다. 엄동설한에도 주렁주렁 열린 겨울 딸기. 자고 나면 빨갛게 익는 딸기 덕분에 오늘도 농민들은 새벽같이 일어나 딸기밭으로 출근했습니다.
이렇게 랜턴까지 켜가면서 하시는 거예요?
새벽에 하려면 랜턴이 있어야죠.
아, 보이지 않으니까요.
네네.
아, 그럼 저도 랜턴 좀 주세요. 저 열심히 해볼게요.
근데 지금은 날이 밝아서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네.
<laughs> 와, 얘는 내 주먹만 하다. 와!
충남 딸기 생산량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논산 딸기. 논산 딸기를 대표하는 품종이 바로 설향인데요. 빛깔 곱게 잘 익었죠?
와, 근데 진짜 설탕물 코팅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윤기가 좌르르 흐르거든요. 아, 이게 진짜 논산 딸기인가 봐요.
이천오 년 충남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토종 딸기 설향. 과실이 크고 생산량이 많아서 농민들에겐 효자 딸기로 불립니다.
오! 우와!
논산이 토양이 좋고 뭐 일조량이 많아서 그래서 농사를 딸기를 많이 하게 됐고 음.
음.
지금은 논산 지역만 해도 한 천팔백 농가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 대한민국 딸기의 수도는 논산이다.
네, 논산이다. 네, 네, 네.
역시 논산 딸기 믿고 먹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특히 겨울 딸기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숙성되기 때문에 당분 함량이 더 높은데요. 딸기가 겨울과일의 여왕으로 꼽히는 이유입니다.
으쌰. 아, 대표님! 다 했습니다.
네, 아, 잘 따셨네요. 네.
우와, 딱 보세요. 예쁜 애들만 땄죠?
네, 잘 따셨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게.
네.
밭작물은 농부의 발걸음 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하죠.
아시죠?
딸기 농사 칠 년 차인 박기현 농부. 겨울에 출하하는 딸기가 십 톤이 넘을 만큼 이제는 농사 실력도 탄탄해졌는데요. 논산의 다양한 딸기를 알리기 위해 신품종 딸기도 공들여 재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아까 봤던 설향이랑 다르게 모양이 세모난 게 더 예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원추형인데 비타베리라는 품종입니다.
원추요? 왜 비타베리예요?
아, 비타민 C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비타민입니다.
헉, 그러면 비타민 C니까 피부 미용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아, 좋죠. 피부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요.
어. 면역력에도 좋고요.
네네네.
비타민C 함량이 설향보다 삼십 퍼센트 많고요. 과육이 단단해서 식감도 좋다는데요. 비타베리, 과연 이름값을 제대로 할지 탐구해 봐야죠.
야.
아, 와, 감사합니다. 음? 음! 우와! 우와! 과육이 씹는 맛이 되게 아삭아삭하고요.
네. 아삭아삭하죠.
그 비타 음료 있잖아요.
네.
그 비타 음료 먹었을 때 맛있는 새콤한 맛이 느껴지고요. 끝에는 막 단맛이, 오!
살짝 열대과일 맛 비슷한 단맛이 나죠.
네.
설향 단맛하고는 또 조금 다릅니다. 음, 네.
음, 그거 매력있다, 비타베리.
충남 농업기술원이 칠 년간의 연구 끝에 개발한 비타베리. 아삭한 식감을 자랑하는 고당도 딸기로 입소문나면서 비타베리 주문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딸기의 신선도를 위해 논산의 딸기 농가들은 당일 수확, 당일 출하 규칙을 철저히 지키고 계셨는데요. 매일 아침 수확한 논산 딸기들은 이곳에 모입니다. 싱싱한 논산 딸기들이 한 곳에 모이는 유통센터, 딸기 공동선별과 포장 작업이 이뤄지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여기도 엄청 바쁘네요. 여기 뭐 논산 딸기는 다 모인 것 같은데요, 여기?
아, 네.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하루에 약 십 톤 정도 입고가 되고 있어요. 오늘 이걸로 한 오천 박스 입고가 된 것 같아요.
오천 박스 십 톤이요?
네. 네.
와, 어마어마하다.
오늘 수확한 십 톤의 논산 딸기가 이제 곧 전국으로 유통될 텐데요.
어?
고향탐구대장 눈에 수상한 딸기가 포착됐습니다.
안 익어서 따로 좀 빼려고 이렇게 놓으셨나 봐요.
아닙니다.
하얘요.
아닙니다. 품종 자체가 흰딸기 이름이 신데렐라라는 품종입니다.
응?
어떠세요?
우와! 너무 달아요.
맛있죠? 네.
<laughs>
과즙도 많고요. 어, 약간 파인애플 향도 약간 납니다. 네.
그리고 약간 복숭아 같은 맛도 있어요.
아, 예, 예. 네. 어느 딸기 못지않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겨울이 깊어갈수록 논산 딸기를 찾는 주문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품종별로, 크기별로 세심하게 이어지는 포장 작업.
딸기 팩마다 귀여운 스티커도 꼼꼼하게 붙이시더라고요.
논산에 또 훈련소가 있다고 우리 병장 캐릭터가 이렇게 있네요.
이 스티커가 붙어 있으면 논산시에서 보증하는 농산물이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이 귀여운 군인 캐릭터 있는 딸기만 골라 먹으면 뭐 맛은 보장이 되어 있는 거네요.
네, 안심하고 맛있게 드셔도 됩니다. 네.
딸기가 제철인 요즘 논산 화지시장도 골목골목 딸기 향이 가득합니다.
아, 여기 어디 근처인데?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딸기 냄새를 맡고 왔는데 잠깐만요.
예.
딸기 백설기, 딸기 가래떡?
예.
딸기로 가래떡을 만들어요?
예. 쌀을 빤 거 갖고 딸기를 쌀하고 섞어서 가래떡을 만들어요.
에이, 그 비싸고 귀한 딸기를 에이, 이렇게 많이 넣지도 않으실 거 이만큼 넣으실 거면서.
아니에요. 이 양반이 속고만 살았나. 일로 들어와 보세요.
어?
진짜로 보여드릴게.
화지시장의 터줏대감 김기남 사장님은요. 겨울이면 떡집에 출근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딸기 손질입니다. 딸기떡을 만들기 위해선 시간과 정성도 필요한데요. 딸기를 손으로 으깨 뭉근하게 끓여주고요. 식힌 딸기잼을 쌀가루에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신선한 제철 딸기를 아끼지 않고 듬뿍 넣었다는 게 맛의 비법.
와, 진짜 이 아버님이 이렇게 쌀이랑 같이 섞으시는데요. 이 딸기 향이 은은하게 싹 퍼지는데, 아니 가래떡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 또 논산 딸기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대박.
이제 딸기 향이 은은하게 풍기는 쌀가루를 포슬포슬 쪄줘야 합니다. 이대로 먹으면 딸기 백설기가 되고요. 길쭉한 가래떡으로도 즐길 수 있는데요. 고운 빛깔을 뽐내는 딸기 가래떡, 딸기철에만 맛볼 수 있는 화지시장의 인기 간식입니다.
와, 너무 예쁘게 생겼다.
잡숴보세요. 맛이 어떤가.
방금 쪄낸 딸기 가래떡 드디어 맛을 봅니다.
어머, 딸기 맛이 나요.
그럼요. 진짜 딸기가 들어갔는데.
왜 잠깐만. 가래떡 보통 조청이나 꿀 찍어 먹잖아요. 전혀 전혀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 딸기의 달콤함에다가 새콤함까지 나고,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음, 조청 꿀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laughs> 최고 최고.
참 앞집에 식혜도 해요.
네.
딸기 식혜.
식혜? 그럼 이거 떡 먹고 목 마르니까 제가 바로 가볼게요, 어머니.
응. 예, 예. 가서 한 잔 하시고 또 오셔요.
응. 아, 또 먹으러 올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가볼게요, 한번.
<laughs> 예.
떡이랑 잘 어울리는 음료수가 바로 식혜인데요. 딸기의 고장 논산에선 딸기 식혜도 인기가 좋습니다.
우리 할머니 식혜 진짜 좋아하는데 뭐 단호박 식혜 이런 거 먹어봤어도 딸기 식혜는 처음이에요?
이거는 음 내가 만들었지만 딸기 식혜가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럼 저도 한 잔 좀 줘보셔요.
네.
딸기 식혜 빛깔부터 맛있습니다.
근데 생긴 게 되게 예쁘게 생겼다.
음. <laughs>
<laughs> 식혜 그 음료에 물에만 딸기맛 나는 게 아니라 쌀알을 씹으면 새콤달콤한 맛이.
물에. 쌀, 예. 예, 새콤달콤한 맛이 나죠?
아니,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이거요? 네, 보여드릴게요.
손맛 좋은 반찬 가게 사장님, 새로운 메뉴를 고민하다가 딸기 식혜를 떠올리셨고요. 엿기름과 딸기의 황금 비율을 찾기까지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딸기 식혜 맛을 잊지 못해서 멀리서 찾아오는 단골 손님도 많으시대요.
딸기 축제에 가서 딸기를 이걸 식혜를 팔았거든요.
음.
그래서 전국에서 사 먹던 사람들이 택배로 많이 시켜다 먹어요. 지금도.
요물이네, 딸기 식혜.
예.
화지시장에서 맛볼 수 있는 딸기 디저트는 또 있습니다. 시장 안에 있는 작은 카페, 이곳의 인기 메뉴는 특허받은 생딸기 라떼입니다.
저도 집에서 딸기 라떼 만들어 본 적 있는데 이게 어떤 특허를 내신 걸까요?
아, 딸기로만 당분을 추출해서 설탕을 전혀 안 들어가고 딸기로만, 상상이 안 가겠지만 논산 딸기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와.
논산 딸기를 더 건강하게 즐기고 싶어서 설탕이 들어가지 않는 딸기 라떼 제조법을 연구하기 시작한 건데요. 청년 상인의 도전과 정성이 담긴 특별한 딸기 라떼입니다.
이게 딸기 특허 받은 거예요. 딸기를 중탕을 해서 당분을 만든 거예요.
설탕이나 시럽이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딸기 라떼 맛이 새콤달콤할까요?
그냥 이거 딸기 진짜 그대로 통으로 과육이 싹 씹히고요. 딸기의 맛에 그 유산균의 맛까지 또 같이 들어오니까 새콤달콤한 맛이 일단 배가 되고요. 진짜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제가 먹어봤던 딸기 라떼 중에 진짜 top, top of top!
맛있죠? 감사합니다.
역시 특허받은 딸기 라떼는 다르네요.
어우. 네. <laughs>
제철 맞은 논산 딸기 덕분에 화지시장엔 달콤한 활기가 가득합니다. 논산 딸기를 알리기 위해 함께 노력하고 고민하는 시장 상인들.
음?
앞으로 논산 딸기는 얼마나 더 새로워질까요?
오늘 논산에 와서 이 딸기에 푹 사랑에 빠졌습니다. 여러분도 꼭 이곳에 오셔서요, 요 맛있는 논산 딸기 맛보시고 요 딸기의 다양한 맛도 느껴보세요.
딸기의 고장 논산은 새콤달콤 딸기 향이 넘칩니다. 동장군 주위에도 주렁주렁 탐스럽게 열린 논산 딸기. 겨울엔 맛과 영양도 으뜸인데요. 겨울과일의 여왕 논산 딸기로 건강관리 향긋하게 하시기 바랍니다.